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송선생입니다. 자, 오늘 제가 분석할 종목 에이치엠엠을 들고 나와 봤습니다. 자, HMM 제가 가장 최근에 찍었던 영상 날짜가 요날이죠. 요날 요렇게 양봉으로 돌리면서, 자, 이제부터 슬슬 바닥 잡아가고, 어, 어느 정도 하락세 멈추면서 좀 이제부터 상승의 포지션을 잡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자, 며칠 요렇게 살짝 눌러주다가 오늘 이렇게 튀어오르죠. 자, 제 개인 채널에 가면은, 자, 이렇게 HMM 최근에 찍었던 요날이죠. 자, 요날 이렇게 의미 있는 반등이 나오는 또 그런 자리다라고 하면서 제가 영상을 찍어 올렸고, 그 외에도 자, 지금 최근에 잘 나가는 종목들, 특히 대형주, 대형주 위주로 제가 많이 찍고 있죠. 바닥에서 돌리면서, 어, 매수 타이밍, 어, 언제 어떤 식으로 매수 타이, 매수를 잡아야 되느냐, 예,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또 그리고 기준 라인 잡아주고 있는 그런, 예, 그런 영상들을 제가 많이 찍었습니다. 음, 꼭 한번 또 차트 분석으로 제가 많이 차트 위주로 많이 분석을 했기 때문에 차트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또 오늘 이렇게 또 에이치엠엠이 오늘 육 퍼센트 이상 튀었죠. 육 퍼센트 이상 튀어주는데, 여기가, 아, 오늘의 또 자리가 또 어떤 자리인지 한번 차트를 보면서 분석을 해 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렇게 분석하기 전에 간단하게 회사 내용 보고, 그리고 또 오늘 또 튀어오르는 이유에 대해서 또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적을 보니까, 자, 지금 일 분기 실적이 한 다음 달 중순쯤에, 에, 발표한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왔는데, 자, 일 분기가 살, 상당히 또, 어, 괜찮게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이 좀 있는데, 자, 작년 실적을 보니까 작년 실적 십삼조 칠천구백억, 그리고 영업이익이 칠조 삼천칠백억 정도 되는데, 지금 일 분기, 일 분기가 지금 예상치가 작년보다 한 팔십이 퍼센트 정도 더, 어, 늘어난 사조 사천이백칠십사, 그리고 영업이익만 보면 한 이 점, 이조 육천억 정도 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을 하고 있는데, 자, 작년 한 해가 칠조 정도였는데 한 이조 육천 정도, 예, 굉장히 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뭐 이 분기도, 지금 이 분기도 실적이 지금 이 분기부터는 어느 성수기에 이제 초입 단계에 들어간단 말이죠. 아, 원래 일 분기가 비수기라고 합니다. 일 분기 비수기인데도 이 정도로 이조 육천억 정도, 아, 상, 에, 실적을 냈다는 거는, 그럼 이 분기 때는 자, 이것보다 조금 더 나오지 않겠느냐 하는 또 얘기도 있고, 그리고 예를 들어 우리가, 우리가 또 하나 알아야 되는 게, 지금 자, 상하이 항구가 봉쇄가 되면서 자, 이게 중국으로 향하는 물동량이 줄어들다 보니까 지금 운이, 그러니까 상하이 운임 지수가 좀 하락하는 모습이죠. 그러함에도 어느 정도 이렇게 실적을 견인을 했다. 예, 예, 그런 얘기 나오는데, 이 이유를 보니까 아무래도 자, 운임 지수는 조금 줄어, 줄었을지 모르지만 자, 미국으로 향하는 지수, 운임 지수, 운임은 예, 그닥 변동이 없다. 아, 예전하고. 그래서 요게 아무래도 어, 이렇게 오늘 이번 주 일, 예, 일당 일 분기 실적을 예, 견인하는데 큰 영향을 미친 것 같고, 이제 만약에 이 분기 때 자, 상하이 항구 또 봉쇄가 어느 정도 해제가 되면은 자, 운임은 또 추가로 올라갈 수 있다. 아, 지금 요런 또 기대감으로 인해서 또 오늘 또 이렇게 오른 것 같은데, 자, 요거는 이제 또 만약에 지금 일 분기 끝났고 이 분기 지금 중에 또 만약에 요런 또 일이 벌어지면 또 이 분기가 또 실적을 또 굉장히 또 신장할 수 있는 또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예. 아무튼 요런 식의 지금은 아무래도 이 분기를 앞두고 호재성 뉴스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다. 예, 그러다 보니 이런 예, 반등이 나오는 것 같은데, 자, 차트를 보면서 이렇게 또 어떤 이런 반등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이 HMM이 쭉 하락한 그런 패턴을 보면 제가 항상 예, 지금 거의 이런 패턴으로 제가 항상 그려가는데, 자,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그어보니까 자, 이런 식으로 하락하고, 그리고 이 하락 패턴을 벗어난 다음에 자, 지금 정확하게 요 상단에서 다시 반등이 일어나는 그런 모습이죠. 자, 제가 항상 얘기할 때 요게 만약에 안으로 들어오는, 요게 추가 하락이 나와서 안으로 들어왔다면 다시 한번 하락 추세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건데, 자, 이렇게 한번 밖으로 빠져나간 다음에 다시 한번 눌러주고 이제 이 차로 또 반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죠. 자, 요런 것도 굉장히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그런 패턴 중에 하나다. 자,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밖으로 튀어나가면 이 라인에서 이렇게 튀어가 반등이 나와야지 안으로 어, 들어오면은 굉장히 위험한 그런 또 포지션이 될 수 있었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다. 그죠? 자, 이럴 때는 여기서 반등이 이렇게 튀어오를 때, 튀어오르는 지점에서 우리가 매수를 해도 되는데, 그때 그 자리가 바로 여기였죠.
네, 요 포인트, 아, 여기서부터 반등이 나오면서 조금 어느 정도 각도가 그렇게 튀어오르는 각도는 아니어서 그럼 지켜보자. 아, 요 부분이었죠. 요 부분을 살짝 눌러주고 다시 가고 있다. 네, 요 부분, 요 부분은 제가 다시 한번 또 다른, 음, 이런 캔들 확, 캔들을 제가 설명할 때는 자, 요 차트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흘러내리다가 자, 여기죠. 요때 흘러가면, 아, 반등이 나오면서 그때 또 했던 얘기가 자, 이렇게 예, 요 캔들 안에서 움직이는, 예, 그런 거 나올, 아, 그런, 아, 조정이 나올 때는 괜찮다. 끝까지 한번 들고 가보자 라는 식으로 해서 정확하게 요 안에서 지금, 예, 밖으로 나갔다가 살짝 들어오고, 그죠? 이럴 때는 무조건 들고 있어라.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우리가 또 패턴을 설명을 해야 될 게, 자, 이십일선을 넘어가는 패턴을 우리가 또 굉장히 주의 깊게 봐야 된다. 제가 항상 설명을 라이브 때 설명을 드릴 때, 자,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넘어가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다라고 자, 얘기를 합니다. 뭐 어떤 얘기냐면, 자, 이십일선 이렇게 있고, 자, 오일선 이렇게 흘러내리다가 이렇게 반등이 나오죠. 반등이 나오면 여기서 이십일선에서 꼭 부딪히게 돼 있다. 이십일선 그리고 여기 오일선. 자, 그러면 보통 여기서 어떤 강하게 튀어오르는 놈, 센, 센 놈은 이렇게 V자 반등으로 이렇게 가는 놈이 있고, 또 하나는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부딪히지만, 자, 살짝 이렇게 같이 따라 움직이면서 오일선하고 이십일선 따라 움직이면서 어느 순간 또 이렇게 치고 가는, 이런 패턴이 두 번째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여기서 부딪히고 한번 밑으로 쭉 빠집니다. 빠지는데 요 저점 라인에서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 경우죠. 반등이 나오면서 이렇게 쌍바닥 그리면서 가는 패턴이 세 번째. 그리고 또 어떤 경우는 이렇게 무너지는 경우 있죠. 이런 경우는 이십일선은 넘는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별, 별개로 하고, 이런 경우는 이제 의미가 없이 또 바로 매도를 때려야죠. 자, 이런 경우는 끝까지 지켜보면서 이렇게 패턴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지금 에이치엠엠의 경우는 어떤가 한번 보게, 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면은 여기죠. 여기서 이십일선을 자, 이렇게 흘러내리다가 흘러내리다가 크게 한번 볼게요. 그죠? 그래서 흘러내리다가 여기서 살짝 부딪혀갖고 꺾였죠? 꺾은 다음에 바로 V자로 간 게 아니란 말이죠. V자로 갔으면 여기서 그냥 이렇게 봐서 갔었어야 되는데 V자로 간 건 아니고 살짝 눌러주면서 캔들이 밑으로 하향을 한 번, 한두 번, 예, 요 엄마 품 안에서 움직이는 그런 모습 보여주다가, 그렇지만 결코 요 오일선이 밑으로 완전히 꺾이는 그런 모습은 아니었다. 그죠? 이렇게 갔으면 삼 번 패턴으로 갔을 텐데 지금은 이렇게 해서 이 번 패턴으로 가는 거죠. 만약에 일 번 패턴으로 갔으면 이렇게 가는 거였고, 자, 일 번 패턴으로 가는 경우는 자, 여기가 있죠. 이런 걸 말하는 거죠. 여기서 이십일선을 이렇게, 아, 오일선 이렇게 하다가 이십일선을 바로 뚫어줘 버리죠. 이런 경우는 자, 이제 첫 번째 케이스 V자 반등으로 그냥 가는 케이스고, 지금은 여기서 살짝 눌러줬다가 이렇게 치고 가는, 자, 이 번 케이스로, 어, 가는 이십일선을 넘는 그런 형태다. 이십일선이 의외로 저항이 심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만약에 센 어떤 에너지가, 아, 이십일선을 바로 뚫어버리는 에너지가 있으면 이렇게 가고, 힘이 어느 정도 조금, 예, 일 번보다는 조금 약하지만 그래도 바로 밀리지 않고 나는 이십일선을 넘을 거야 라는 의지의 표시로 이렇게, 자, 그죠? 이십일선을 이렇게 완벽한 형태로 두 번째 패턴으로 넘어주고 있다. 아, 요게 우-, 예, 이번 반등의 의미가 있다라고, 어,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요, 요 경우랑 요때 이십일선 넘어갔던 경우랑 요 경우랑 한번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러면 쭉 하고 치고 올라가겠죠. 또 요때도 무너지는 경우도 자, 여기서 이렇게 패턴을 한 번, 두 번, 본, 그리고 보통 여기서 세 번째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렇게 가지 못하고 여기서 바로 무너지죠. 바로 무너지면서 어느 지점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올 때까지는 기다리라. 제가 항상 얘기를 했는데 반등이 나오는 부분 요 부분이었는데 요 부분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반등이 조금 약했어요. V 세게 치고 가는 부분이 아니라 살짝 누그, 누그러지는, 그러면서 여기가 확실하게 넘겨주는, 네, 그런 패턴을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데 오늘 완벽하게 이십일선을 뚫어줬다. 그러면 자, 이때부터는 또 우리가 신규 매, 매수로 들어가도 된다. 만약에 이제 신규 매수로 들어갔을 경우에는 자, 오늘 많이 튀었기 때문에, 어제 오늘 많이 튀었기 때문에 조금 조정이 나올 수 있고, 조정이 나오게 되면은 자, 이번에도 요 캔들 안에서 움직일 때는 아, 매집으로, 분할 매집으로 꾸준히 뭐 이어가면 된다. 아, 근데 여기서 이제 갔다가 이렇게 밑으로 확 밀어버리는 그런 패턴이 나오면 우리가 조금 주의를 해야 된다. 일부분 또 정리 매도를 했다가 다시 한번 치고 갈 때, 예, 그렇게 하면 되고, 그리고 여기 무너진다는 거는 또 이십일선을 깬다는 얘기죠. 자, 이십일선을 한번 넘었기 때문에 이게 예, 장대 음봉이라든가 이런 식으로만 깨지 않으면, 예, 살짝 요 밑에까지도 조정이 올 수 있으니까 요것도 염두에 두시고, 예, 저희들 같은 경우는 요때 다시 한번 또 추가로 매수를 드렸던, 예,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매수라기, 아, 매도한다기보다는 자, 들고 계시는 분이라면 매수, 해도 추가로 매수해도 괜찮은 자리고, 그리고 만약 없는 분이라면 또 신규로도 가능하고, 지금 결코 매도하는 자리는 아니다 라는 식, 예, 그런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또 오늘 차 수급을 잠깐 보면은, 자, 역시 또 기관들이 또 세게 들어와 주죠. 자, 기관들의 특징, 자, 바닥권에서 굉장히 세게 들어오고 들어오기 시작한 게 조금 됐죠. 이때부터 아마 요 언저리부터 지금, 예, 꾸준히 지금 들어왔었다. 요 언저리죠. 요 언저리부터 꾸준히 들어왔었고, 오늘은 이렇게 강하게 치고 나오는 기관의 힘으로 뚫어준, 예, 그런 모습이다. 그러면 결국 다음에 또 우리 목표치는, 예, 전고점 라인이 되겠죠. 전고점 라인이, 예, 요 한, 요 라인쯤, 음, 한 삼만 사천 원대까지 정도는 충분히 우리가, 아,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될 수 있다. 자, 여기죠. 음, 요 라인. 물론 여기도 한 이백일선이 살짝 한 삼만 천 원대 초반. 예, 여기서도 한번 또 흔들릴 수는 있겠다. 여기서도 물론 예, 저항, 어느 정도 저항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예, 여기서도 한번 과연 뚫어줄지 요것도 한번 지켜보는 또 그런 또 포지션을 취해야 되고, 어쨌든 간에 지금은 자, 우리가 한번 아, 배팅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자리, 보조지표도 지금 다 돌리는 모양 나오고 있죠. 자, 요런 거는 우리가 결코 놓쳐서는 안 된다. 예. 자, 요런 어떤 우리가 자, 마인드로서, 어, 예, 기술적인 매매에 임하시면, 예, 이 종목 결코 나쁘지 않은, 예, 그런 수익률 내기 나쁘지 않은 그런 종목이 될 수 있다. 자, 요 점을 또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제가 또, 또 한 가지 또 공지사항을 말씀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여덟 시 십오 분에 저녁, 그러니까 수요일 저녁, 주중에 수요일 저녁, 그리고 일요일 저녁 여덟 시 십오 분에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 자, 여러분들 많이 들고 계시죠? 대형주, 삼성전자, 카카오 같은 대형주, 그리고 또 여러분이 들고 있는 종목들, 아, 중소형주 뭐 이런 것들 제가 라이브 중에 또 종목 진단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특히 제가 기준선을 잡아드리는 방법, 차트를 보면서 기준선 잡고, 예, 어떤 경향 우리가 또 매도를 해야 되고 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 점에 대해서 계속해서 꾸준히 얘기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갖고 있는 종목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일단 한번 또 들어와서 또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또 제가 성심성의껏 대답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제가 또 오월 정기반을 모집을 하고 있다. 어, 한 달 위주로 해서, 어, 오월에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또 그 열 종목을 한정을 해서 추천을 드리는 또 그런 프로모션을 또 진행하고 있다. 요것도 궁금하신, 요 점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또, 어, 밑에 하단 전화번호 여기로 문의를 주시면 되고, 그리고 또 저희 또 회사에서 또, 또 새로운 또 이런 프로그램을 또 작성을 해서 만들어서 이렇게 또 여러분들에게 또 회원님들에게 또 무료로 지금 공급을 무료로 이벤트로 지금 쓰게끔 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장중에 어떤 식의, 자, 어디다 어느 업종에 돈들이 몰리고 있느냐, 아, 이런 거에 대해서 한눈에 일목요연하게 알 수 있는, 자, 이런 프로그램을 저희가 만들어서 또 피씨라든가 또 모바일에서 음, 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요거는 저희들 브이아이피 회원이라든가 또는 중장기 프로그램 회원님들에게는 자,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요것도 참조 좀 하시면 아마 투자하는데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또 HMM 또 분석을 해드렸는데 여러분들한테 또 투, 투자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네, 자, 이상 오늘 HMM 종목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